노종면 의원 잠시 토론을 중단해 주시고요. 무제한 토론 중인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한 무제한 토론 종결 동의가 제출된 때로부터 24시간이 경과했습니다. 우리 노종면 의원이 그 토론을 시작한 게 새벽 7시 8분입니다. 시간을 잘 감안해서 마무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무슨 시간을 감안하는 거죠? 아, 3분 더 하라고요? 그냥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나 더 있는데 그냥 할게요. 예. 그 삼성 반도체 백혈병 피해자 60번 PPT 준비해 주세요. 2007년 3월에 세상을 떠나신 고 황유미 님, 삼성 반도체 공장에서 일하시다가 백혈병에 걸려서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돌아가신 뒤로 삼성전자는 이렇게 돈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죽음을 덮기 위한 돈의 크기와 무관하게 그렇게 시도를 했고 압박도 했고 당사자들은 유가족은 협박으로 느꼈고 그런 일이 있다가 2011년에서 2013년 사이에 산재 판정들이 막 나옵니다. 이 사업장에서 유사한 사건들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인 여론이 비등하니까 삼성전자에서 대표이사 부회장 명의로 중재기구가 그때 가동되고 있었는데 중재안을 받겠다고 선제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2014년 12월에 중재 조정위원회가 가동되고 있었는데 활동을 시작한 지 약 7개월 만에 그리고 삼성전자가 우리도 받겠다라고 입장을 공식적으로 낸 때로부터 약 2개월 뒤에 중재안 냅니다. 권고안이라는 이름으로 삼성전자는 1천억 원 규모의 공익재단을 설립해서 공익재단이 보상하도록 하라, 이렇게 권고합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중재안 받겠다는 입장을 틀어서 1,000억 원은 조성하겠다. 그런데 보상 주체는 공익재단이 아니라 우리가 하겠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자체 보상 기준이 만들어지고 실행됩니다. 실력 행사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보상을 삼성으로부터 직접 받은 분들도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그 황유미 씨의 죽음 이후에 그 도움을 줬던 노무사 조직이 있습니다. 반올림이라고 아시죠? 반올림에서 추상컨대 공익재단을 통해서 보상할 때보다 삼성이 독자적으로 보상을 하면 약 둘 사이에 1.5배의 차이가 있다. 그렇게 했지만 언론은 다른 입장이었습니다. 조선일보 보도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기업에 대해 마치 호구를 만난 듯 천문학적인 금액을 요구한다면 이런 환경에서 누가 기업하려고 하겠는가? 딸을 잃은 아버지가 호구를 만나서 한몫 챙기겠다고 그렇게 살아오신 분입니까? 이 기사는, 기사의 주인공은 어떻게 죽음 앞에서 유가족에게 기업을 호구 취급하면서 돈이나 뜯어대려는 그런 사람으로 규정합니까? 삼성이 자체 보상한다고 했던 기준에 이탈하는 분이, 그래서 삼성으로부터 보상을 못 받는 사람인데 산재 인정을 받는 일이 이 이후에 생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은 보상하지 않아요. 왜? 언론이 도와주니까. 삼성 기준에서 이탈해 있지만 산재로 판정받은 분에 관한 기사가 안 나옵니다. 주류 언론이 쓰질 않아요. 그러다가 갑자기 엉뚱한 기사 하나가 터집니다. 유엔이 삼성을 칭찬했다. 삼성의 백혈병 해결 노력을 긍정적으로 평가한다. 높게 평가한다. 이런 기사가 쏟아집니다. 출발은 연합뉴스 기사입니다. 연합뉴스가 수십 건에 이르는 그 기사들 쭉 검색해 봤더니 제일 먼저 출고를 했는데 그 이후로 이어진 수십 건의 기사들이 다 연합뉴스 베끼기예요. 연합뉴스 내용을 한 문장만 읽겠습니다. 유엔 인권특별보고관이 반도체 백혈병 논란에 대해 과학적 인과관계를 확인할 수 없다는 것을 사실상 인정하고 기업의 해결 노력을 높이 평가.
인과관계도 없는데 삼성이 공익적인 차원에서 해결 노력을 했네라고 극찬하는 겁니다. 그런데 자, 이런 기사가 복제되고 심지어는 갤럭시 노트 7 배터리 문제로 이런 문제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정공법으로 백혈병 사고 대처법의 궤적을 걷고 있다. 위기를 기회로 이런 찬사 보도를 쏟아냅니다. 그런데 그 유엔 보고서 작성자 특별보고관 그분이 얼마나 참다 참다 못 참겠다고 생각을 했는지 유엔 인권이사회 중에 이런 발언을 합니다. 지난주 한국 언론들이 잘못 전달한 내용이 있어 이 기회에 특별히 한 가지를 강조하고 싶다. 삼성전자나 대한민국 정부 어느 쪽도 노동 환경이 안전함을 입증하지 못했다. 이 보고관은 한국 언론에 기고도 합니다. 끝으로 한 문장만 읽겠습니다. 최근 일부 언론 기사는 내 보고서를 심각하게 오독해 삼성전자의 노동 조건이 전직 노동자들의 질병과 장애를 일으켰다는 증거를 찾지 못했다고 보도했다. 내가 기업들, 정부, 과학자들, 변호사들, 중재자들, 피해자들과 나눈 대화에 따르면 이는 진실이 아니다. 이게 우리 언론의 진실입니다. 감사합니다.
노종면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아침 7시 8분에 시작을 했는데 지금 오후 4시 13분이니까 9시간 5분 했습니다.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특히 언론의 여러 오보를 들어서 하나하나 설명하는 게 국민들의 관심을 많이 끌었을 것 같고, 천성산 사건이나 황유미 반도체 백혈병 이 사건을 예를 들어서 설명한 것은 많은 울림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무제한 토론 종결 동의의 건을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종결 동의가 가결되는 경우 무제한 토론이 종료되고 부결되는 경우에는 무제한 토론을 이어갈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